몇 시간째 침대에 누워 핸드폰만 보고 있다. 나는 다행인지 불행인지 혼자 자취를 하고 있어서 뭐라 할 사람은 없었다.
곧 있으면 시험인데 몰라. 그것보다 글을 써야 하는데 말이야.
나약함을 이겨내는 글을 쓰려는 사람이 이러고 있으니 이번에도 이렇게 뭘 하지도 못하고 끝나는 건가? 당장 책상에 앉아 펜을 잡고 노트에 쓰면 되는 거야. 아주 쉬운 거라고. 시작이 두려워. 아니 결과가 두려워. 아니 그냥 모르겠어. 내가 왜 이러는지. 집이 엉망이다. 청소는 물론 환기를 시키지 않으니 반지하의 꿉꿉한 공기가 내 몸까지 배이는 것 같다.
아, 청소해야 되는데.
해야 할 일이 툭 입 밖으로 나왔지만 움직이지는 않는다. 그냥 그렇다고. 어떻게 시간이 흐르는진 모르겠지만 벌써 오후 8시다. 배는 고프니 대충 끼니를 때운다. 계란 하나를 참기름과 간장에 비벼 꿀꺽. 반찬은 다 떨어져서 김치도 없고 그냥 계란 비빔밥을 우겨 넣는다. 처량하다. 불쌍하다. 아 이게 뭐냐고. 근데 내가 노력 안 하고 내가 유튜브 봤고 내가 이 모양 이 꼴로 만들었는걸.
그냥 자자.
오늘도 안녕하셨나요? 여기는 어서오씨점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우리는 왜 계속 실패하고 나약해지는 악순환에 빠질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도대체 왜 이렇게 됐는지에 대한 중요한 이야기이니 잘 들어주세요. 시간을 세 개로 구분하면 이렇게 됩니다. 과거, 현재, 미래. 우리는 지금 현재에 있습니다. 혹시 꿈이 있으신가요? 꿈은 살짝 거창해 보이니 다이어트, 토익, 취업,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등 무언가를 이루고 싶지 않으신가요? 저는 뭘 원하는지 모르겠어요. 목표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고 싶은 걸 찾고 싶은 목표가 있다고 합시다. 이렇게 현재의 나는 지금의 나보다 더 나은 모습, 어떠한 이상을 갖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현재의 나에게 어떠한 결핍을 느끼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이 부분은 고치고 싶다, 잘하고 싶다. 이러한 마음에 우리는 결핍이 채워진 나의 모습을 미래에 그리게 됩니다.
I'm Gatsby.
현재의 나에게 미래가 생기고 우리는 미래로 가기 위해 사다리를 열심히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떤 문제들로 인해 좌절하게 되는데 내 재능이 부족하든 현실적인 문제가 생겼든 노력이 부족하든 그날 하필 배가 아파 시험에 떨어졌든 그런 실패들이 과거에 놓여집니다. 이제 과거, 현재, 미래가 이어졌습니다. 과거의 실패가 일종의 족쇄가 되어 현실의 발걸음을 무겁게 하고 현실과 이상의 차이가 처음보다 커지면서 처음의 결핍은 더 커졌습니다. 노력 여하를 떠나서 나라는 사람 자체가 못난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미래를 향해 사다리를 올라갔던 사람은 과거를 향해 고개를 돌리기 시작합니다.
아씨, 그때 왜 그랬을까? 나는 왜 공부 안 했지? 미리미리 할걸. 아, 왜 내가 그런 말을 했지?
아, 그것 때문에 일이 이렇게 꼬였잖아.
과거를 바라보며 후회와 자책을 합니다. 그렇다면 미래는 어떤 상태일까요? 멋있어진 내 모습을 꿈꾸며 설레고 간절했던 처음과 다르게 미래는 불안으로 가득합니다.
만약에 시험에 떨어지면 어쩌지? 아, 28살에 취업을 하면 너무 늦는데. 근데 말이야, 정말 그걸 이룬다고 행복할까? 시간 낭비하는 거 아닐까?
이런 상태에선 내가 바라던 모습이 되는 건 힘듭니다. 실패하겠죠. 그리고 다시 그 실패의 경험이 과거에 쌓이고 미래는 더 불안해지고 현재에는 결핍투성이에 내가 남게 됩니다. 내 못난 모습이 싫어 거울 보는 걸 꺼리고 현실의 결핍을 실제로 이겨내기는 버거워 망상으로 현실 도피를 하고 나는 원래 이래 합리화하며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다 결국 무기력함, 우울증이 찾아와 내 머릿속 퓨즈가 끊어지고 모든 의지가 바닥이 나버리게 됩니다. 지금 자신의 나약함에 힘이 드신다면 과거, 현재, 미래 중 어디에 살고 계신지 생각해보세요. 분명한 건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은 현재뿐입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간 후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존재하는 것은 언제나 현재밖에 없습니다. 지금을 살라는 말도 그 뜻입니다. 과거의 실패도 미래의 불확실함도 우리가 타임머신을 타고 가지 않는 이상 어찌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명확히 인지하셔야 합니다. 인생의 정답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뭐가 됐든 지금 이 상태는 아닌 것 같다면 그럼 나는 지금 뭘 하고 싶은지 생각하셔야 합니다. 내가 할 수 있을까? 미래에 묻지 마세요. 또 실패하면 어쩌지? 과거에 나의 한계를 두지 마세요. 지금 우리는 악순환에 빠져 스스로를 아프게 자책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냥 나는 뭘 하고 싶지? 그거면 됩니다. 그리고 한다. 이 두 가지만 생각하세요. 지금 씻고 싶으면 씻고 지금 밖에 나가고 싶으면 나가세요. 핸드폰을 그만하고 싶으면 그 홀드 버튼 하나 누르시면 됩니다. 저도 글을 쓰고 싶어서 지금 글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나약해진 이유는 실패를 반복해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실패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도전도 많이 했다는 의미죠. 하지만 정말로 노력했다 실패한 것이 아니라 어느새 간절함이 사라지고 난 안 돼 라며 포기한 거라면 현재가 아닌 과거, 미래 속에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이 끝나고 자신에게 이 질문을 던져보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나는 현재를 살고 있었던 걸까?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입니다. 그럼 오늘 밤은 푹 주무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진심을 다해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다음 만남까지 안녕히. 여기는 어서오씨점입니다.